네, 안녕하세요. N잡러 빠떼리입니다. 여러분들 다들 안녕히 주무셨어요? 저는 지금 일어나서 사무실에 잠깐 출근해갖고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사십삼 분이고요. 저는 원래 본업이 아홉 시까지 출근이라 지금 잠깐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십오만 원짜리 사무실에 들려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려고 지금 한 열흘 정도 여섯 시 삼십 분 전에 이렇게 알람 맞춰놓고 일어나고 있는데요. 제가 이렇게 일찍 일어나야겠다 생각이 들었던 이유를 좀 말씀드리자면, 제가 N잡을 하면서 저녁 시간을 많이 활용을 했었거든요. 저녁에 블로그도 쓰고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 동영상 편집까지 하고 이런 식으로 시간을 쓰다 보니까 굉장히 피곤한 거예요. 그리고 개인 사생활이 전혀 없었어요. 뭐 사람을 만나는 것도 미루고 또는 취소하고 어, 이런 영상 편집이랑 그리고 사진 촬영, 블로그 포스팅 이런 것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에 아무것도 못했던 그런 과거가 있었습니다. 근데 새해 들어서 제가 새해 목표를 이렇게 잡으면서, 그리고 아, 올해는 조금 다르게 생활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티비에서 유퀴즈 온더블록이라는 걸 보다가 여성 변호사님인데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고 막 네 시에 일어나고 이러신대요. 그 영상을 보면서 아, 저 아침 시간을 활용하는 방법이 굉장히 나한테도 도움이 되겠다 싶었어요. 그래서 이제 새해 목표죠. 새해 다짐들을 하시잖아요, 여러분들도. 저도 그 일환으로 아침 일찍 일어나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지금 실행을 하고 있는데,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들, 저희는 직장을 다니면서 부업을 하기 때문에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난다면 그 아침 시간에 다른 일들을 얼마든지 하고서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어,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침에 나와서 일을 하니까 집중이 잘 되고요. 조금 더 머리가 또렷해집니다. 밤에 할 때는 본업에 너무 치이다 보니까 지치고 목도 아프고 그런데 아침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했는데, 음, 저는 남들이 유튜브 영상에 보면은 막 몇천만 원, 몇백만 원씩 번다 이런 영상들을 보면서 저는 좀 다르게 생각을 해요. 저희는 본업이 있으면서 뭐 월에 한 이십만 원이라도 발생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인드로 저는 운영을 하고 있고, 뭐 제 영상을 보는 N잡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 아니에요. 이십만 원만 더, 삼십만 원만 더 수입이 있었으면 참 좋겠다. 저도 물론 그랬고요.
큰 욕심 없이 이렇게 천천히 유튜브 영상 보면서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는 월 천만 원 목표로 하는 게 아닙니다. 직장 다니면서 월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충분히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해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충분히 가능하시리라 생각이 들고요. 앞으로 저에게도 여러분들이 조언해 주실 거 있으면 조언해 주시고, 저도 새로 알게 되는 것들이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같이 저희 같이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. 같이 노하우를 공유하실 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